이탄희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처장님, 지금 이영진 재판관께서 재판하고 계십니까?
네, 재판 관여하십니다.
업무 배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아시겠지만 현직 재판관이 공수처에 수사를 받고 있는 사상 초유의 사건입니다. 수사받고 있는 내용도 진행 중인 사건에서 향응을 받았다라고 하는 혐의입니다. 이게 이영진 재판관 재판 관여하시는 내용이 앞으로 계속해서 당사자들에 의해서 의심받고 공정성 시비가 걸릴 텐데 재판 배제하는 게 상식 아니겠습니까? 제가 사실은 2달 전에 이미 차장님께 관련돼서 말씀드렸고, 헌법재판소에 만약에 제도가 미비된 상태라고 하면 헌재 자문위원회도 있다. 빨리 소집해서 논의하시라 말씀드렸는데 혹시 진행된 게 전혀 없습니까?
네, 지금 말씀하신 그 건으로 자문회가 개최된 바는 없고요. 지금 위원님이 말씀하시는 그 무거운 말씀 저희들도 잘 새기고 있습니다.
이 사건도 사건이지만 제도를 이번 기회에 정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문위원회 개최 안 할 이유가 있습니까 혹시? 이 소장님이 마음만 먹으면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현행 자문위원회 소집 권한은 소장님에게 있습니다.
예, 개최해 주십시오. 지금 재판관에 의해서 업무 배제뿐만이 아니라 징계 절차 자체도 전혀 마련되어 있는 게 없죠.
재판관에 대한 징계 절차, 징계 관련 규정은 현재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거는 지금 제도의 사각지대가 명백하게 있는 겁니다. 빨리 자문위원회 소집하셔서요. 논의를 해 주십시오. 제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미국 연방판사 같은 경우에는 종신제로 최고의 임기 보장을 받고 있습니다. 신분 보장을. 그런데 미국 연방판사의 경우에도 다 징계 절차 완비돼 있고요. 스스로 징계를 하기 어려운 사안이라고 하면 국회에 통보하는 절차까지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역사상 15번이나 이 절차가 활용이 됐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미국 연방판사의 높은 도덕성과 사회적인 권위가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반드시 제도 논의해 주십시오.
네.
예. 그래서 저희 종감 때까지 어떻게 자문위원회에서 논의하실 것인지 또는 다른 방식으로 논의하실 것인지 대해서 계획을 좀 제출해 주시고요. 최근에 현대차 전주공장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업무방해죄 관련돼서 헌법소원 제기했던 사건이 몇 달 됐습니다마는 10년을 초과해서 선고가 됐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10년을 넘어서 3,751일 만에 선고하셨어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 10년 동안에 당연히 재판관들 전부 다 바뀌셨고요. 이 똑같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업무방해죄로 유죄 또는 무죄 판결을 받고 또는 재판이 정지됐던 사건들이 얼마나 될까요? 저희가 수치를 뽑아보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많아서. 10년이니까요. 전국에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니까요. 수백 건, 수천 건 될 겁니다. 이건 좀 너무 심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번에 제가 국감 관련돼서 지적사항 개선하신 내용 보니까 조치 결과 중에 대부분이 이 사건 지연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런데 답변이 알맹이가 하나도 없으세요. 지금 소장님 취임하시고 지금 적시 처리 지침에 의해서 적시 사건을 분류된 게 한 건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 한 건도 지금까지 선고도 안 됐습니다. 유명무실한 제도만 갖고 계신 거예요. 이것도 제도 개선 논의를 하셔야 됩니다. 헌법재판의 특성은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만 제도적인 장치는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적시 처리 사건으로 지정이 되면 빨리 역량을 모아서 적시 처리되도록 하고, 다만 지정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섬세하게 하는 그 방식을 논의를 좀 해주십시오. 방치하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화면을 한번 좀 봐주십시오. 헌법재판관은 고도의 중립성이 요구되는 자리입니다. 그렇죠. 근데 헌법재판관이 사실상 승진 인사의 대상이 되는 것 바람직하고 보십니까? 원론적으로 어떻습니까? 제 질문이.
뭐 승진, 뭐 재판관 승진은 조금 뭐 어울리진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재판관을 재판소장으로 지명을 하는 없던 관행이 지금 생겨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25년, 원래 이제 헌법재판소 만들어지고 25년간은 없었던 것이 최근 10년간 정권을 불문하고 재판관 중에서 소장으로 승진시키는, 사실상 승진시킨 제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문제 아닙니까?
뭐 그거를 승진이라고 보기는 그렇고 현행 그 헌법에 재판소장은 재판관 중에서 임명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임명권자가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위원님이 뭐 승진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조금은 좀 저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재판관님들한테 당연히 영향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아울러서 마지막으로 이것과 관련된 제도적인 개선책에 대한 논의들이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도 헌법재판소장을 호선을 뽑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도 계속 하고 계시고, 사실은 이거 다 염두에 두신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식적으로 어떻게 말씀하실지 몰라도.
자, 정리해 주시죠.
그래서 그 부분들까지 같이 마지막으로 답변해
네. 그 헌법재판소장의 호선 부분은 지금 현행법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재판관 중에서 임명하도록 이렇게 돼 있지만은 저희들이 2017년 2월에 저희들이 국회 헌법개정특별위원회에서 이제 그 각종 기관의 의견을 물을 때 저희들도 참석해서 낸 의견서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헌법재판관 9분 모두를 국회에서 3분의 2 이상으로 뽑는 다른 기관이 관여하지 않는 그런 안도 그중에 하나로 저희들이 제안했고요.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재판관들 중에서 소장님을 호선해서 이렇게 임명하는 것이 낫겠다라는 의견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